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? 어색한 침묵, 의미 없는 스몰 토크. 그러다 아, 이 사람 괜찮은데? 하고 놓쳐버린 인연. 오늘은요, 아주 짧은 시간 안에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드는 좀 놀라운 과학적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단 사십오 분 만에 사랑에 빠진다? 이게 가능할까요? 좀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천구백구십칠 년에 한 심리학 실험이 여기에 대해서 정말 충격적인 답을 내놨습니다. 결론부터 말하면 네, 가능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방법이 생각보다 훨씬 과학적이라는 거죠. 자, 그럼 사랑도 설계가 가능할까? 이 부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. 우리 대부분 새로운 사람 만나면 그렇잖아요. 겉도는 이야기만 하다가 아, 더 친해지고 싶은데 그 벽에 딱 부딪히는 느낌? 그렇게 잠재적인 관계가 그냥 스르륵 사라져버리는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? 보통 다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. 진정한 친밀감은 시간이 해결해주는 거다. 뭐 운이 좋거나 몇 달 몇 년은 봐야 깊은 관계가 된다고 믿죠. 그런데 만약에요, 이 친밀감을 만드는 공식 같은 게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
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나선 사람이 있었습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에 심리학자 아서 아론 박사인데요. 이분이 정말 친밀감을 인위적으로 아주 과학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? 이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아주 흥미로운 실험 하나를 설계합니다.
실험 방법은요, 놀랄 만큼 간단했어요. 딱 세 단계입니다. 첫 번째, 생전 처음 보는 낯선 사람들끼리 짝을 지어줘요. 두 번째, 딱 사십오 분 동안 미리 정해진 서른여섯 개의 질문을 서로 주고받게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사 분 동안 아무 말 없이 서로의 눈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. 정말 간단하죠? 그런데 이 간단한 과정을 거치면서 참가자들 사이에서 와, 상상도 못할 감정적인 변화가 일어났다고 합니다.
이 실험의 핵심 원리가 뭐냐면요. 바로 구조화된 취약성이라는 개념이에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이건 마치 잘 짜여진 각본처럼 서로가 아, 여기선 내 이야기를 해도 안전하구나 라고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. 그렇게 점진적으로 또 서로가 번갈아 가면서 자기 속마음을 조금씩 드러내도록 아주 치밀하게 설계된 과정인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쓰고 있는 사회적인 가면에 확 벗어던지고 서로의 진짜 모습에 아주 빠르게 다가갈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.
자, 그리고 이 실험의 결과 정말 이게 대박인데요. 실험에 참가했던 한 커플이요. 이 사십오 분짜리 실험이 끝나고 딱 육 개월 만에 결혼을 했답니다. 와, 이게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? 절대 아니었던 거죠. 좋아요. 그럼 이 놀라운 결과를 어떻게 우리 삶에 써먹을 수 있을까요? 첫 번째 공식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질문의 깊이를 조절하는 겁니다. 이 서른여섯 개 질문의 핵심 원리를 활용하는 거죠.
우리가 대화할 때 흔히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? 바로 성급함이에요.
친해지고 싶다는 마음에 너무 빨리 막 개인적인 걸 물어보면 상대방은 부담스럽고 불편하거든요. 성공적인 방법은 뭐냐? 신뢰를 한 단계 한 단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거예요. 그게 바로 이 삼 단계 질문 전술입니다. 자, 일 단계는 탐색이에요. 취미나 여행, 가치관처럼 좀 가벼운 질문으로 시작하는 거죠. 그러다 이 단계 공유로 넘어갑니다. 최근에 겪었던 재미있는 일이라든지 가벼운 감정 경험을 나누는 거예요. 마지막 삼 단계가 고백인데요. 이때는 좀 더 깊은 감정이나 두려움 혹은 내가 좀 약해 보일 수 있는 그런 기억들을 공유하는 거죠. 이렇게 단계를 밟아가면 대화가 아주 자연스럽게 겉도는 수준에서 깊은 친밀감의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.
자, 이제 두 번째 공식으로 넘어가 볼게요. 이게 어쩌면 질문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. 바로 말 없이도 통하는 연결, 비언어적인 연결의 힘, 사 분간의 응시의 원리입니다.
생각해보면 우리의 눈빛, 시선이 정말 많은 걸 말해주잖아요. 대화하는데 상대방이 계속 다른 데 보거나 스마트폰만 보고 있으면 어, 나한테 관심 없구나 싶죠. 그게 바로 관계를 망치는 지름길이에요. 반대로 용기 내서 의도적으로 눈을 맞춰주는 건 나 지금 당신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라는 가장 강력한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. 그럼 얼마나 맞춰야 할까요? 핵심은 바로 칠 초입니다. 한 연구를 보니까요, 약 칠 초 정도 눈을 맞추는 게 긍정적인 감정 전이를 일으키는 열쇠라고 해요. 너무 길어서 부담스럽지도, 너무 짧아서 무관심해 보이지도 않는 딱 그 절묘한 시간인 거죠. 그러니까 이 용감한 눈맞춤 전략을 한번 써보세요. 칠 초 정도 눈을 바라보는 걸 목표로 하는 거예요. 이게 서로 긍정적인 감정이 오고 가는 통로를 만들어주거든요. 특히 상대방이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꺼냈을 때 그때는 잠시 말을 멈추고 그냥 지그시 바라봐주는 침묵의 응시를 해보세요. 그 짧은 순간이 수백 마디 말보다 훨씬 더 깊은 연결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야기한 것들을 쭉 정리해보면 딱 하나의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. 바로 친밀감이라는 게 무슨 신비한 힘이나 운에 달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이건 누구나 배우고 연습할 수 있는 기술이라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 말이 오늘 내용의 핵심이라고 생각해요. 친밀감은 운명이 아니라 과학적인 행동의 결과다. 여러분은 이미 깊은 관계를 만들 수 있는 힘을 다 가지고 계신 거예요. 단지 어떤 행동을 선택하느냐에 달린 거죠.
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. 관계의 깊이는요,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의 길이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. 얼마나 솔직하게 서로의 내면을 깊이 공유했느냐, 바로 여기에 달려있는 거예요. 이게 바로 단 사십오 분이 몇 년 동안 겉만 핥았던 관계보다 훨씬 더 강력한 이유입니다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오늘 이야기한 그 서른여섯 개의 질문들, 그 중에서 여러분이 답하기에 가장 어렵다고 느껴지는 질문, 나를 가장 약하게 만드는 질문은 뭔가요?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.
어쩌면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여러분의 관계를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할 가장 중요한 열쇠일지도 모릅니다.